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천 딱 두 곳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들 아시죠? 망향 본점입니다. 신교대 앞에 있어서 그런지 의자며 인테리어가 딱 벙커풍입니다. 그래서 선곡도 제가 신교대 때 태권무를 하던 곡으로 선정했습니다. 규모는 연대급 병력도 수용 가능한 규모로 여럿이 오시는 길에 해장하기 딱 좋고 강아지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겨울철 육수는 해장입니다. 역시 망향은 비빔이죠. 싹싹 먹고 두 번째 짬뽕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기름 한 방울도 없는 해물짬뽕인데요. 로컬 대표 해장 전문집입니다. 탕수육은 사장님 기분 내킬 때만 하는 것 같습니다. 전 한 번도 못 먹어보네요. 입구에 보니 짬뽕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한다는 현수막이 있네요. 일월 일일부터 다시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기름이 없어 속도 편하고 여러분들도 삼십일일까지 거음하시고 해장해보세요. 개다리까지 싹싹 먹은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